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토트넘과 아스톤빌라와의 경기가 끝난 후 아스톤빌라의 골키퍼 마르티네즈는 인터뷰를 통해 에메리 감독이 말했던 것처럼 자신은 케인을 건드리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오심 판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많은 팬들은 브이에이아르을 통해 살펴봤을 때 케인이 먼저 공을 터치한 것을 봤습니다. 이후 마르티네즈에게 토트넘의 에이스 해리케인과 손흥민을 상대한 소감을 물었습니다. 마르티네즈는 우리는 토트넘의 공격진의 무서움을 잘 알고 있었다. 철저히 대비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하였다. 그들의 움직임, 습관, 모션 등을 연구하며 준비하였다. 무엇보다도 심혈을 기울인 것은 수비 라인이었다. 감독님의 지시대로 우리는 높은 수비 라인을 설정하여 강한 압박을 통해 토트넘을 무력화시켰다. 솔직히 많은 공간을 내주기 때문에 손흥민의 역습 카운터가 무척이나 두려웠던 건 사실이다. 그러나 우리는 감독님을 믿었고 우리는 해내었다. 우리 수비진과 선수단이 무척이나 자랑스럽다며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실제 토트넘은 전반 동안 한 차례의 슈팅 기록도 없이 철저하게 밀렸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꿈꾼다는 팀이 리그 중위권 팀을 상대로 점유율을 완전히 내주고 완전히 지배당하는 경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스톤빌라는 토트넘의 해리케인과 역습 카운터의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스프린트의 제왕 손흥민이 있음에도 이를 비웃듯이 수비 라인을 최대로 올리고 강력한 전방 압박을 통해 토트넘을 무력화시켰습니다. 토트넘의 수비진부터 완벽하게 압박을 당하며 종횡무진 횡패스와 백패스만 일삼으며 손흥민에게 제대로 된 역습 카운터 하나를 만들지 못하며 무기력하게 패배했습니다. 결국 초반부터 점유율을 높이며 주도권을 쥔 빌라가 이른 시간 선제골을 뽑아냈습니다. 전반 팔 분 오른쪽 측면에서 베일리가 토트넘 수비를 흔든 뒤 낮고 빠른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중앙으로 쇄도하던 램지가 논스톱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완벽한 전개 과정이었고 토트넘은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빌라가 잘하기도 했으나 많은 팬과 전문가들은 토트넘의 엉성한 모습에 무척이나 실망스러웠습니다. 선제골을 넣은 빌라가 계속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유기적으로 공을 돌리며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반면 토트넘은 제대로 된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공격 시 정비가 잘 안 된 모습을 보였고 빌라의 압박에 막혀 빌드업도 엉성하여 횡패스와 백패스만 하는 모습에 무척이나 답답한 경기력이었습니다. 실제 풋볼런던이 제시한 패스맵에서도 수비진에서만 볼을 돌리는 패스맵이 공개되며 객관적인 수치로도 형편없었던 토트넘의 경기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단조로운 공격 패턴이 지속되었고 보는 내내 고구마 백 개 먹는 느낌이 지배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동네 조기 축구도 저렇게 단조롭지 않은데요.
백패스를 남발하거나 전진 패스를 하지 않고 계속해서 무의미한 횡패스를 하며 의미 없는 볼 돌리기를 했습니다. 국내외 많은 전문가들도 손흥민이 십오 미터 뒤에서 뛰고 있음에도 전진 패스를 넣지 못하는 토트넘 선수단의 퀄리티, 클래스를 크게 한탄하며 비난하였습니다. 창조적인 미드필더가 없고 게임을 조율하는 선수가 없다 보니 끽해야 중앙 수비수인 로메로가 카운터 패스 한번 넣어서 골을 넣어주는 토트넘의 공격 패턴이 여실하게 드러났고 이조차 강한 압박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골을 보인 것입니다. 빌라가 잘하긴 했으나 토트넘이 너무 못했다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에 국내 팬들의 반응도 흥미로운데요. 경기가 종료된 후에는 오히려 이번 경기로 인해 국내 팬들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국내 팬들은 오히려 잘 된 거야. 손흥민이 쉽게 토트넘을 탈출할 수 있어. 기뻐하자. 빨리 이적해야 해. 닥트넘 탈출만이 답이다. 이렇게 져야 손흥민이 미련 없이 떠날 수 있다고. 순위가 더 떨어져서 유로파도 못 나가야 주급 감당이 안 돼. 토트넘 팔 위 가자. 손흥민이 멋지게 골 넣고 경기는 꼭 지길 바란다 등의 발언을 하며 손흥민의 닥트넘 탈출을 바라는 모습이었습니다. 과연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손흥민은 토트넘에 부임하자마자 가장 먼저 영입하고 싶은 선수였고 토트넘에서 함께할 기회가 있었다며 우리는 그의 잠재력을 봤고 그의 성장은 환상적이었다고 말했던 첼시의 포체티노 품으로 돌아갈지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유력한 오일머니 뉴캐슬로 가게 될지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닥트넘을 탈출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해리케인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계약이지만 손흥민 선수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약 기간입니다. 과연 이번 여름 무사히 닥트넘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